하여튼 얘들이 우리 집 안에 어제 저녁에 하도 짖고 막 두 놈이 저를 포위를 하고 있더라고. 그래서 집 안에 데리고 들어왔는데 집 문 밖에서는 아주 죽일 듯이 그냥 막 짖고만 있고 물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집에 들어오니까 저렇게 잘 데리고 놉니다. 아, 저 신기하죠? 저 보십시오. 저렇게 데리고 놀고 있습니다. 이놈이 구룡이가 일부러 묶어놨습니다만은 저렇게, 이거 보십시오. 쫄랑쫄랑쫄랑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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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 보십시오. 이렇게 데리고 노는데 등거리 침을 흠뻑 발라놨습니다. 이거, 이게 이쁜데 이게 뭐가 지금 제가 봤을 땐 뭐 진돗개 같습니다. 이게 진돗개. 이 발을 이래 보면 발이 이거 진돗개 발입니다. 지금 얼굴 형상은 이래 보면 이 각굴형으로 해서 얼굴, 얼굴 형상은 풍산개 형상에 발은 진돗개라. 꼬리는 아직 좀 더 자라야 되니까 이게 얼굴을 보면 이렇게 개가 진돗개 뭐라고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어미를 못 봐서. 그래서 지금부터 이 개의 어미를 찾아주러 갈 건데요. 마을에 내려서 집집마다 한번 둘러보고 이제 그 이상 이제 찾아뵙는 게 좀 뭐 할 것 같으면은 마을 마이크에 대고 방송도 하고 해서 주인을 찾아주고요. 주인을 찾아줬는데 주인이 없을 경우에는 뭐 제가 키워야 될지 아니면 구독자분들을 줘야 될지. 개는 정말 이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지금부터 마을에 한번 가서, 이 녀석인데요. 이 마을에 가서 이제 한번 지금부터 찾아볼 겁니다. 찾아볼 건데, 자, 지금부터 이 안에 넣어서 저 녀석을 이 안에 넣어서 메고 엄마 찾아 삼만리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리 오너라. 아, 이 녀석을 메고 한번 엄마 찾아 삼만리를 해보겠습니다. 여기 장갑도 갖다 놨네, 이 녀석. 이, 예.
예, 이 이사 온 지 얼마 안 되신 분인데요. 지금 이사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 집에 혹시 개 키우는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형님, 혹시 개, 개, 어? 개 왜? 왜? 개, 개, 개 새끼가 어제 우리 집에 몇 시요?
이거 영춘네 거구만.
혹시 이거 맞아요?
어, 영춘네 거.
어, 한번 가봐요.
<laughs> 영춘네 거 세 마리 나왔어, 세 마리.
아이, 아이,
그 수통도 하고, 유행도 하고.
이번에, 아, 근데 저기까지 거리가 얼마인데 새벽 네 시에 오냐고.
그게.
어허, 참말로. 그, 길 찾아줬다. 고생해요, 형님. 여기는 그 뭐, 바둑이, 그 영상에서 봤던 바둑이란 녀석입니다. 제가 한번 왔으니 이뻐해줘 봐야죠. 이리 바둑아, 이리. 이리. 자, 갈게. 야, 목줄이가 너무 짧아졌다. 그래야 되는데. 진돗개인데 얼굴 형, 형상은 풍산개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근데 앞집에서 말씀하신 그 형님이 이, 여기서 난 개랍니다. 그러면은 제가 제 개를 제대로 본 겁니다. 발은 보기에는 진돗개인데 얼굴은 풍산개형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 드렸는데요. 제가 제대로 본 것 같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했습니다. 저 초코 블랙탄에서 물려서 발이 좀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순놈인데 여기 진돗개인데 세 마리인데 얘들 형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어?
저기 개
지금 예, 네. 세 마리예요. 이거 아니에요. 흰색 강아지는 없었어요? 여기 흰색 강아지는 없었냐고요? 여기 집에 없어요?
저거 누구면
어. 어.
강아지 주려고요?
아니, 집에 어제 저기 새벽 네 시에 우리 집으로 왔어요. 개가 이 집 간 놈이. 그래서 지금 마을마다 한번 찾아주려고요.
조심해.
어, 가만히 있어봐. 저 개가 희한한 게 나왔네. 어?
예, 개 한번 보겠습니다. 음. 어, 여보, 이거 찍어봐. 개 한번 보고. 어? 가만 있어봐. 누구?
이 아저씨.
아, 형님. 어제 집에 새벽 네 시에 이놈 개가 왔어.
그럴 거 아니오.
어, 그래갖고 저 형님한테 물어보니까 형님 대결이야.
아까 우리 개는 이렇게 컸는데.
어, 한번 찍어봐. 저 개 한번, 저 블랙탄이 나왔네, 저기. 초코탄. 저거 한번. 저거, 어, 저는 한번 데리고 와야 돼. 저, 저 지금 순한데, 저 서열 싸움에서 지는구만. 이리 와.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거 방, 발발 새끼야.
어, 근데 봐. <laughs>
야생 야가 난 거.
야.
우리 개는 이만하게 컸는데?
예. 근데 얘는,
얘가 어디서 왔을까?
아이고, 이 싸움에서 밀렸네. 이 발발이,
발발이, 발발이.
이 발발인데 어떻게 이런 놈이 나왔대야.
<laughs> 몰라.
아이고, 이 서열 싸움에서 밀리는구나.
이거, 이거, 이것이 풀어져갖고 바람이 나갖고 어디 나가서 그런 것 같아.
이 녀석 순하네. 아, 묶고, 아이고. 여보, 요거 한번 잘, 잘 찍어봐라.
여봐, 씨발.
요 녀석이, 예, 믹스견 발바리하고 교접이 된 녀석이랍니다.
너무 이뻐해달라고 그래?
이게 풍산개하고. 그런데, 아, 이 녀석 아주 순합니다. 이야, 이거.
순해. 애기가 여기, 여기 앞집 애기가 데리고 갔다가 갖다 놓고 그래요.
음. 아, 이 녀석. 발로 봐서는 아주 성격이 발바리하고 풍산개하고 섞이면 사람을 진짜 잘 따르는 개가 되는데,
사람 잘 따지.
코가 <laughs>
저것은, 저, 저 두 마리 저것들은 싸나.
믹스견 티가 나기는 하는데 아주 무늬가 <laughs> 이 녀석 이쁩니다. 좀 크면 노란색의 흰빛에 이 두상이 두상이 <laughs> 이쁩니다.
이뻐해달라고 앉아서 발로만.
형님, 얘들 분양해요.
다, 다 보내버려야지.
에, 몰라요.
이거게?
근데 그리고 지금 저 앞에 보이는 이 녀석, 이면 이 녀석 전 대통령 반 우리한테 뭐 이미지 좋지 않은 분인데요.
아니요, 들어왔어.
그 사람, 그 사람이라고 그러면 안 되죠.
이름 별 것도 없어.
그래도 전, 예, 전 대통령인데 그 사람 청와대에서 크던
여기에서 새끼 난 거.
어미의 생각 이외로 개를 진짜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진짜 어디에서도 보기 힘든 그런 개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 개를 지금 여기 세 마리가 있는데요. 검정색하고 저 이래 있는데 이 녀석들도 새 주인을 만나서 가야 될 시점이 된 것 같은데요. 제가 이 녀석들 한 장씩 사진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어디 우리 얘 깜돌이 흰색 대문이 어, 바둑이 많네 이 녀석. 어?
자, 이 녀석입니다. 이 녀석 하나, 검둥이 한 마리, 또 이쪽에 또 검둥이 한 마리. 이리 와봐라, 이리 와봐라. 이렇다. 이 녀석도 검둥이에 눈에 약간 흰색 테두리 이 녀석. 그 다음에 조금 전에 보셨던 요 화이트 황탄, 황색탄, 이거 이 녀석 세 마리입니다. 분양이 가능한 개 같은데요. 혹시 분양하시고자 하시는 분이 있으면은 답글 남겨주세요. 이 녀석은 이 세 마리, 이 녀석들은 풍산개 그 임 대통령이 키우던 그쪽 혈족과 바둑이가 섞인 믹스개입니다. 어미는 이 녀석, 얘야, 야 보자. 어미는 이 녀석입니다. 어. 음. 말고 어미는 이 녀석이니까 이렇게 한번 소개해 올립니다. 김선비 집에 계신가? 예, 나옵니다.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요거 개 키우는 집 어디죠? 개 새끼가 우리 집에 네 시에 왔어.
효과가
몰라. 그러니까 찾아보면 여기 영춘이 형 집에 가니까 아니랴.
영이
어, 방송을 한번 해. 어? 가. 문 닫고 와.
진돗개 그지?
진돗개. 어, 어, 문 닫고. 어, 문 닫고. 방송을 한번 해, 방송을.
영춘이 좀 풍산개인데?
어, 풍산개하고 바둑이하고 섞였어, 영춘이 형도. 근데, 예, 요놈도 개가 상근이 하고 같은 종인데 그 개 이름을 제가 잘 모르는데, 요놈 아주 무서운 놈입니다, 이놈. 어, 지금 여기 우리 교회에 있는 개도 새끼를 낳습니다. 이게 또 개가 혈족이 굉장히 좋은 진돗개인데 새끼를 낳습니다. 근데 저 뒤에 교회 담장 밖에 있는 개가 좀 같은 배인 것 같습니다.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안에 들어가서 여기 꼬막 소리 나는데?
뒤에 가봐. 이게 문제가 아니고. 어.
그러면 요 뒤에서 나가서 한번 물어보고
지금 이 녀석을 내놔 봤는데요. 틀립니다. 저 앞에 있는 녀석은 좀 크고 이게 좀 작고.
이건 좀 작고.
근데 걔 형제는 얘하고 쟤하고 비슷해, 형상이.
어. 어떻게 찾아줘야 되나? 여기 저 녀석이 지금 저 위에 있는 녀석하고 형제가 맞답니다. 형제가 맞는데 이 개가 혼혈이 되다 보니까 사이즈가 각기 다 다릅니다. 근데 저 녀석이 애처로워서 놓고 가기는 좀 뭐하는데 어쩔 수 없이 여기 내려놓고 갑니다. 모든 분들이 얘가 여기 있는 애라고 하는데 내가 봤을 때는 아닌 것 같은데 여기 거라고 하니까. 근데 여기에서 우리 집까지 오기에는 거리가 너무 먼데 저거 보십시오. 자꾸 제 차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저, 저 녀석. 저거 보십시오. 지 데려가라고,
가, 집에 가, 가라고. 가, 안 돼, 안 돼, 안 돼.
지 데려가라고 저리 하는데 참 안타깝습니다. 가.
저, 저, 저 집에 저, 저, 저기, 엄마인데 데려다 주고 와.
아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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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자, 자, 자. 여기, 너 형제 여기 있잖아. 자, 여기 있다. 어. 자, 같이, 여기 같이 있어. 너 형제랑. 어, 그래. 너 형제 같이 있어. 간다. 잘 살아. 아이고, 마음이 조금 아픕니다만. 지 형제들하고 살아야 되는데, 생존 경쟁에서 서열 싸움에서 밀렸는지, 저기에서 우리 집까지 거리가 한 이백 미터 이상 되는데 어떻게 왔는지 참 궁금합니다. 어쨌든 내려놓고 이제 집으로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